이거 안 찍.
바랑이 잘 있니? 여기 있네, 바랑이.
여기 있네.
좀 이따 보자. 싸게 싸게 갑시다. 할 일이 많네, 오늘.
일이 많아.
안내를 종료합니다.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가 좋아? 이건 충분히 나오지. 이 정도면.
응.
그래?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내가 알기로는 이 풀 때 뒤에 있어.
They gonna sleepless night.
노란색은 여기 노란색.
노란색은 노란색으로 껴줘야 돼.
노란색이 어디 있을까 근데? 꼈어?
Water's up to my chin.
이거 회색이고 여기 반대편 회색 찾았으니까
이거는 회색. 아, 이거 우루사보다 쉬운 것 같은데?
아, 이거 꽂는 거야? 이번에서 좀 올려줘. 이거를 딱 꽂아서 만들어서 꽂을 거거든. <laughs> 기다려봐.
야, 이거 와봐.
됐어, 이제 와.
Will you find me?
와. 여기를 줬어? 범인은 진짜. 왜? 홀드 있었어? 왜?
환기구인가 보다, 그치? 환풍.
아, 테이블도 씻고 텐트도 씻고.
어?
난 사실 오늘 2시간 예상했거든?
바람이 많이 불어서 다 팩 박아줬고, 그리고 자이로폼으로 또 고정시켜줬다고. 팩다운해서 뒤에 바람 부니까.
응.
타펫? 타펫이라고 하던데?
열어줘야지.
타펫을 이렇게 한 다음에 고리로 맨 위에 있는 고리를
당기고.
당기고가 된다는데 우리는 이 정도만 열어도 될 것 같지?
좀 이따 비 온대.
그리고 비 온대?
어.
이거를 또 열 수가 있거든.
어. 근데 비, 어?
어떻게 열지? 어떻게 열지?
저걸 뚜껑? 아, 얘를 빼는 거야, 오빠.
아니 잠깐만.
봐봐. 이걸 빼서 빼봐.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어. 그치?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가서 그러면 난로를.
좋지, 오빠.
근데 또 하나 사고 싶은 게 또 생겼거든.
어?
사고 싶은 게 또 생겼어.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딱 주고 싶어. 밖에 이제 불멍용 의자.
예쁘네.
<laughs> 이쁘지?
<laughs>
이거 밖에다가 불멍용으로 딱 놔두면은 이게 뭐 120주년 한정 뭐 치열한데 기념?
이 빨간 거? 근데 좋다. 곧 비가 올 것 같은데? 너무 우중충해.
쉽다, 그지?
응.
쉬워 되게.
각오하고 왔거든? 근데 그냥 4개 딱 끼고 세우면 끝인데?
배가 고픕니다.
오늘은 시간 많이 걸릴 것 같아서 밀키트로다가. 우와, 곱창 되게 많다.
많아?
응.
우리 대창도 있잖아.
괜찮아. 왜 이래? 잘못된 거 아니야?
아니, 노하우가 없는 것 같은데 뭐.
원래 이렇게 들리는 게 맞아? 힘차게 날려라. 상당히 촐랑대네. <laughs> 밤새 이럴 거 아니야. 와, 이거 괜찮지 않아, 오빠? 밀키트? 잔도.
뭐 소맥 한번 할까? 짠.
이 바랑은 봄까지는 할 수 있나, 그래도? 여름은 좀 더울 테고.
여름은 안 될 것 같고 봄까지는 가능할 것 같아. 주문을 했는데 주문하면은 그때 이제 예약 날짜를 받더라고.
응.
그 맥 아웃도어에서 주문을 했는데 제작 날짜는 6월 22일이래.
6월 22일?
<laughs>
뭐야.
밀렸나봐.
갔어? 응? 호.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숟가락 없네?
근데 기름이
글쎄다. 어떻게 할까요? 앉아갈까요?
응.
뭐? 어? 야, 이제 뚜껑 안 잘리겠다.
뚝배기.
<laughs> 내가 키가 198이거든?
아예 안 다?
너가 178이잖아.
어.
<laughs> 뚝배기 안 날라가.
천장에 뭐가 많이 달렸다. <laughs> 안경 케이스, 랜턴, 타프팬까지.
좀 낮잠 좀 자. 안경.
매우 편하고 시력?
소리가 골 제로.
갓을 사야지, 갓.
골이 비었다는 거지. 골 제로.
<laughs>
우와.
눈뽕 제대로다. 할 것도 없는데 보드게임이나 할래?
할까? 오! 드. 티. 새로 사는데. 아, 집에서 연습 좀 해봤어야 되나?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게 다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뭐 게임판이 있어야 되고 여기 사건 원 있고 이게 시간, 이게 시간이고 시간 후 8시에 있어? 날짜 마크를 1. 거기 모짜렐라도 있어.
그리드 빼야지. 그리드도 빼야지.
아, 진짜.
옆칸에서 등장한 싸가지 없는 이 친구 쇼핑백을 집어준다.
공부 중이십니까?
자, 웅변 하나, 작업 넷, 안전화 하나, 총 6분. 개인 금고 여러 개가 털렸는데 그 속에 뭐가 들었는지 도대체.
이거 뭐야? 디텍티브?
응.
사지 마세요.
<laughs> 야, 그럼 우리가 무식한 사람들인 줄 알잖아. 우리가
3번 출구 앵무새 이상 없습니다. 굳어진 한 563 행위 서쪽 방향 검정색 야구 모자
이게 밥 말아.
어?
흰색 점퍼 베이스.
슬슬 자볼까요?
뭐 하려고 그러지?
너가 해줘. 왜?
뭘?
인사.
No matter how far, no matter wherever you are, I'm with you. Deep in your heart, my love, I'll stay when I'm away. No matter how far,
어머머, 어머.
no matter the way, no matter the pain and heartache, I promise all of those lonesome nights apart, you'll be back in my arms.
너무 큰 거 아니야? 안 돼.